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선지자 스마야 스스로 겸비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지자 시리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마야 선지자입니다. 사실 스마야 선지자에 대해서도 저희가 잘 모르고 있는 선지자 중에 한 명입니다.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선지자지요. 하지만 스마야 선지자 역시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을 하게 됩니다. 지난 금요일 설교 기억나십니까? 솔로몬 왕이 인생 말년, 통치 말년에 많은 죄를 짓고 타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의 나라를 빼앗아서 솔로몬 왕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에게 주실 것이다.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네가 이제 앞으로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해주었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 선지자 이름이 누구였을까요? 아히야 선지자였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솔로몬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죽고 난 후에 솔로몬 왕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이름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솔로몬 왕의 신하였던 사람은 여로보암이고 솔로몬 왕의 아들이었던 사람은 르호보암입니다. 자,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 나라는 분열되지 않았습니다. 르호보암이 솔로몬이 죽고 나서 이제 왕이 된 겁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호보암 왕에게 건의를 하나 하게 됩니다. 르호보암의 아버지였던 솔로몬 왕 시대에 세금을 너무 많이 걷어서 백성들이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세금을 좀 줄여달라 이렇게 건의를 하게 됩니다. 그때 르호보암 왕이 아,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면서 신하들에게 자문을 구하게 됩니다. 그때 나이가 많은, 경력이 많은 그 신하들은 세금을 다 줄여줘야 됩니다. 백성들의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라고 그렇게 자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젊은 신하들은 세금을 오히려 줄이면 안 된다라고, 그리고 세금을 더 많이 걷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자문을 하게 됩니다. 그때 젊은 신하들이 르호보암 왕에게 어떻게까지 이야기를 했냐면, 왕의 새끼 손가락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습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르호보암 왕의 이 새끼 손가락이 아버지였던 솔로몬 왕의 허리보다 굵다라는 거예요. 즉 이 말의 뜻은 르호보암 왕이 아버지 솔로몬 왕보다 훨씬 더 강하고 잘났고 능력 있다. 지금 왕께서 무엇을 하시더라도 솔로몬 왕보다 더 잘하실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아버지가 아들보다 훨씬 나은 경우가 많지요. 아들들이 아무리 잘해봤자 아버지를 능가할 수 있는 그 아들들이 별로 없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아들들의 경우에 자기를 낮추는 것이 정상이죠. 아, 제가 어떻게 저의 아버지를 능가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 왕이 젊은 사람들의 아부성의 말만 듣고 그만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면 르호보암 왕은 왕이 되고 난 처음 부분부터 이 겸손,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르호보암 왕이 결국에 이제 세금을 더 많이 걷겠다고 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기를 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을 데려다가 이제 새로운 나라를 세우려고까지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열 지파는 여로보암을 따라서 북쪽에 이스라엘 나라를 따로 세우게 되고, 이제 나머지 두 개 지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르호보암을 따라서 남쪽에 유다 나라를 이제 세우게 되는 겁니다. 나라가 북남으로 두 개로 갈라지게 된 겁니다. 이 상황에서 르호보암이 이제 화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십팔만 명의 정예 군사를 모아서 이제 전쟁을 이제 벌이려고 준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르호보암 왕의 이 모습을 보면 자기가 솔로몬 왕을 이어서 이제 왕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따라주지 않으니까 그 인정받지 못한 마음 때문에 화가 납니다. 그리고 르호보암 왕이 이 여로보암을 보면서, 여로보암이 자기 아버지 솔로몬 왕의 신하였을 뿐인데 이제 여로보암이 왕까지 되니까 경쟁심 때문에 또 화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또 나라가 둘로 나눠졌죠. 자기를 따르는 지파는 두 지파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열 지파는 자기를 배반하고 이제 여로보암을 따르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또 르호보암이 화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 모든 잘못은 르호보암 왕이 했죠. 근데 자기가 잘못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겸손하지 못한 채 역시나 전쟁을 함으로써 모든 것을 다시 빼앗고 되찾으려고 하게 됩니다. 어쩌면 르호보암 왕의 이 모습을 보면 참 겸손하지 못한 모습을 가지고 있죠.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만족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스마야 선지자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마야 선지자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아멘. 스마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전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뜻에서 이루어져 가는 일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을 배신하고 왕이 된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두 나라로 나눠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또 이 모든 것이 솔로몬 왕이 지었던 죄의 결과이고, 또 르호보암 왕이 겸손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 자기 뜻대로만 하려고 했던 것의 결과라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참 놀랍게도 스마야 선지자가 전쟁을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을 하게 됩니다. 르호보암 왕도 스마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결국에는 순종을 하게 됩니다. 이게 참 놀라운 부분이죠. 지금 르호보암 왕은 개인적으로 좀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경쟁심도 가득하고 복수심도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가 잃은 나라를 되찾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전쟁을 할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쟁을 하자라고 하는 여론이 지금 팽배한 상황입니다.
전쟁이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스마야 선지자가 전해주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르호보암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지 않기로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부분입니다. 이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다스려질 수가 있을까요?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어떻게 움직여질 수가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내 마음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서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들도 똑같지요. 사실 우리 마음과 르호보암 왕의 마음이 별로 다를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다른 사람들이 따라주지 않았을 때 일이 내가 계획한 대로 잘 진행이 안 되면 우리도 화가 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내 마음을 인정해주지 않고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나의 마음을 무시하게 될 때 또 그때 주변 사람들에 대한 좀 배신감 같은 것도 생길 수도 있지요. 또 내 자신의 가치와 존재에 대해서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 점수를 낮게 매기면서 스스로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우리의 마음이 갈팡질팡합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걱정과 염려에 우리들이 놓이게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우리들이 겪고 있는 문제들이죠. 사실 현대인들이 이 정신에 관련된 질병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울증에 걸린 것이 뭐 대단한 그런 큰 힘든 어려운 병에 걸리지 않은 것처럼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우울증에 걸렸다고 하는 게 너무나 지금 보편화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우리들이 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겸손해질 수가 있을까요? 내 마음을 낮출 수 있을까요? 오늘 르호보암 왕과 이 스마야 선지자가 전해준 이 말씀이 정확하게 그 말씀을 지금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난 후에 이제 어떤 일이 또 있게 되냐면 오늘 본문 말씀 이제 역대하 십이 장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화면 보시고 역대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르호보암 왕이 왕이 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부터도 이 겸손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마음을 잘 다스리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죠. 근데 이제 왕이 되고 난 후에 이제 나라가 잘 되어가고 모든 일이 형통해질 때 르호보암 왕이 교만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버리게 되죠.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왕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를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십니다. 애굽 왕이 전쟁을 일으키고 애굽 왕의 그 시삭이 이 남유다를 치러 어, 남유다를 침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스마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겁니다. 그 말씀 중에 아주 의미심장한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너희를 애굽 왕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지금 이 말씀이 얼마나 안타까운 말씀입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버렸느냐? 나도 그리하여 어찌할 수 없이 너희를 버리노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버렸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에 대한 심판의 대가로 지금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애굽 왕 시삭이 지금 침공을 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를 지금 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절박한 상황이 지금 벌어졌죠. 지금 전쟁이 일어나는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적국이 쳐들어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참 다행히도 르호보암 왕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모습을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그 내용이 나오고 있죠. 르호보암 왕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십니다. 전쟁이 일어나기는 했지만 그 전쟁으로 인해서 이 남유다 왕국이 다 망하지는 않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르호보암 왕이 이 전쟁이 일어나는 이 상황이 닥쳤을 때 겸비해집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르호보암 왕이 그 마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역대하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아멘.
르호보암 왕의 잘못이 무엇이었을까요? 전쟁이 일어났을 때 급한 마음에 하나님 앞에서 일시적으로 마음을 겸손하게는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끝까지 가지를 못했던 거예요. 마음이 굳건해지지 못합니다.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전쟁이 일어났고 지금 죽을 상황이 됐으니까 그때는 하나님 앞에서 겸비해집니다. 자기가 잘못했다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낮춥니다. 그런데 그 위기 상황이 지나가고 나면 금방 마음이 다시 또 바뀌고 맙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또 마음이 다시 교만해지고 맙니다. 이것이 르호보암 왕의 잘못이었습니다. 선지자 스마야와 또 선견자 잇도가 이 르호보암 왕의 행적을 끝까지 이제 기록을 하게 되죠. 르호보암 왕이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통치를 했었는지 다 기록을 해놓습니다. 근데 마지막 그 문장이 무엇이냐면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었더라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르호보암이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끊이지 않았더라는 의미입니다. 결국은 르호보암이 그의 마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마음을 지켜서 끝까지 겸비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스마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결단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은혜와 회개와 도전은 무엇일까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예전 개역 한글판 성경에는 낮추고 라는 이 단어를 겸비하고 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놨었습니다. 사실 이 겸비하다라는 이 표현이 훨씬 더 의미가 깊은 표현입니다. 보통 한자어로 겸비하다라는 그 뜻은 겸손할 겸자에 낮을 비자를 씁니다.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모습이죠. 성경에 나오는 이 겸비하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원래 히브리어 그 단어의 뜻이 무엇이냐면 무릎을 꿇다, 엎드리다, 굴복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겸비하다라는 그 의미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복종과 순종을 다짐하면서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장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겸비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내 모습을 보는 것이죠. 나의 교만한 모습, 나의 죄악된 모습, 내 마음이 온전하지 못했던 모습들을 돌아보고 그 모든 것을 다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내놓고 자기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겸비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겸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악한 길로 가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스스로 겸비해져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즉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희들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의 마음을 겸비하게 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영적으로 다시 살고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잘못하고 벌받을 때만 하나님 앞에 겸비한 것이 아니고 언제나 항상 하나님 앞에 겸비한 모습을 우리가 갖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낮추고 겸비한 마음을 가지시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해 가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그 은혜를 놀랍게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